상체의 축을 뭔가 뜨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더 숙이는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김형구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셋업 했을 때 이 상체의 축을 얼마나 잘 지켜주느냐에 따라서 내가 일관성 있는 샷을 얼마나 많이 구사할 수 있냐가 달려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릴 연습 방법은 상체 축을 좀 잘 유지하면서 다운스윙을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백스윙 올라가서 하체의 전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하체의 전환을 시켜준 후에 반동 주고 스윙을 하면 하체의 전환의 느낌을 좀 잘 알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연습과 느낌은 되게 비슷한데 오늘은 상체 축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셋업 했을 때 이렇게 숙여져 있는 상체 축을 만들어 놓고 백스윙을 시작하는데요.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도 이 축을 잘 유지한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들어와야 일관성 있는 임팩트와 일관성 있는 샷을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백스윙 올라가서 상체 축이 많이 들리면서 다운스윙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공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는 다른 동작들로 보상 동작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알려드린 하체 전환도 이 전환을 하면서 상체 축이 서버리면 사실 하체는 강하게 움직이지만 내 상체는 또 힘을 분산시키는 동작이 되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상체 축을 꼭 잘 유지한 채로 스윙까지 만들어야 숙여져 있는 우리의 축을 잘 유지하면서 스윙을 만드는 느낌으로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공을 칠 때 아이언 같은 경우 땅에 좀 떨어지지 않고 탑핑이 많이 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알려드리는 연습을 많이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셋업을 하고 백스윙을 올린 다음에 저번처럼 하체 전환의 느낌을 가져가면서 오늘은 상체의 축을, 상체의 축을 같이 약간 더 누르는 느낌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올리고 다운스윙을 전환을 가져갈 때 상체의 축을 뭔가 뜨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더 숙이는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셋업 했을 때 내 가슴이 공을 보고 있다고 하면, 자, 백스윙을 하면 내 가슴의 포인트가 다른 곳을 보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손은 가만히 놔두고 내 가슴의 포인트를 공 쪽으로 살짝 바꿔주는 느낌을 만들어 준 다음에 똑같이 반동을 주고 공을 치면서 회전하는 느낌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갔으면 바로 뜨는 느낌이 아니라 갔으면 다시 가슴이 공을 보고 회전하는 느낌을 해야 상체의 축을 유지하는 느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상체가 뜨는 분들은 백스윙, 상체를 누르는 느낌, 이 동작이 굉장히 되게 불편할 거예요, 처음에는. 그래서 동작을 상체축을 유지해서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냥 바로 치지 마시고 지난번에 알려드린 대로 백스윙 올라갔으면 가슴이 공을 봐주고 상체축을 뜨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눌러주는 느낌을 찾은 다음에 반동을 주고 공을 치는 느낌으로 연습을 할 겁니다. 아무래도 내가 탑볼을 치면서 몸이 많이 일어나셨던 분들, 내 상체축이 유지돼서 움직였던 분들이 아니라 일어났던 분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뒷땅이 되게 많이 나는 느낌이고 실제로 뒷땅이 많이 날 겁니다. 그래도 몇 번 연습을 하다 보면 백스윙, 상체축을 더 눌러주고 반동 주고 스윙하는 연습을 계속 해주다 보면 내 상체의 느낌이 뭔가 바로 뜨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돌아가는, 이렇게 눌러서 회전되는 느낌을 좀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전환. 우리가 하체를 더 강하게 회전하다 보면 내 상체가 하체 힘에 못 버티면서 상체가 자꾸 일어나는 힘이 강해지는데요. 그거를 꼭 방지하기 위해서는 상체의 축을 오히려 더 눌러주는 느낌으로 들어갈 줄도 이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 올라가서 상체가 떠 있고 여기서 하체가 아무리 잘 회전되어 있다 하더라도 스윙을 하면 그냥 탑볼을 치게 되거든요. 셋업을 하고 저도 상체가 많이 뜰 때는 많이 하는 연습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백스윙, 전환, 반동을 주고 스윙. 네, 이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전환의 느낌을 만들어 주는 건데요. 전환의 느낌을 만들면서 상체축이 뜨지 않도록 상체축까지 내가 유지하는 느낌까지 만들어 준다면 하체 동작과 더불어서 더 힘을 모아주는 연습 방법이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오늘 연습을 처음에는 잘 맞지 않을 거예요. 연습을 하면서 어느 정도 공이 맞을 때까지는 천천히 연습해 주시고 공이 좀 맞는다고 하면은 그때부터 힘을 붙이면서 연습을 하면 더 좋은 스윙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